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1장 16절과 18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의 장인은 겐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면서 형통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온전한 승리를 누리지 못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나안과의 싸움은 승리를 얻기 위한 전쟁이라기보다는 승리를 누리기 위한 순종의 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쫓아내지 못했다는 표현이 반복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군사력이 부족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모자랐다는 뜻도 아닙니다. 문제는 전쟁의 방식이 아니라 순종의 깊이였습니다. 한편 이런 와중에 긍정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모세의 장인인 겐사람의 자손들이 유다 자손과 함께하기로 한 것입니다. 즉 이방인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거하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이 장면은 혈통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 편에 서는 믿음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이와 비슷한 경우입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 편에 선 자들이 되었습니다. 한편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다소 아쉬운 장면이 나옵니다. 유다 지파가 산지를 차지하기는 했으나 골짜기의 주민을 온전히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또한 베냐민 지파 역시 여부스 사람을 예루살렘에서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그 이유가 적들에게 철병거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표면적 이유는 강한 적으로 인한 현실적인 한계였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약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떠난 것도 아니고 완전히 순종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결과 가나안 사람들과 함께 거하게 되었고 이들은 훗날 우상숭배와 시험의 근원이 됩니다. 그래 이처럼 우리가 죄를 조금이라도 남겨두면 그 죄는 반드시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죄를 다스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정도는 괜찮다. 아직은 통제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며 죄를 내 삶의 한 구석에 조용히 남겨둡니다. 그러나 죄는 절대로 손님으로 머무르지 않습니다. 내 안에 머무는 순간 반드시 주인이 되려 합니다. 가나안 사람들도 처음에는 함께 사는 이웃처럼 보였지만 결국 이스라엘의 신앙은 흔들고 그들의 마음을 빼앗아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죄는 우리를 당장 무너뜨리진 않습니다. 오히려 서서히 익숙하게 만들고 둔감하게 해서 어느 순간 하나님보다 더 자연스러운 존재가 되게 합니다. 그래서 죄의 가장 큰 무기는 유혹이 아니라 익숙함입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괜찮은 하루, 말씀 없이도 버텨지는 하루, 회개하지 않아도 넘어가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상태. 그러나 이것이 바로 영적 패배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미 죄와 타협하지 않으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죄의 권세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은혜와 능력으로 내 안에 남아있는 죄를 멀리 보내고 참 자유와 승리의 삶을 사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과 성도들을 위한 기도를 드리길 원합니다. 주님, 제가 아직 쫓아내지 못하고 남겨두고 있는 죄와 타협하지 않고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과감히 단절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성도들이 철병거처럼 보이는 현실의 문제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영적으로 깨어서 담대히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